아이코. 왔어요, 왔어요. 추천 고마워요. 여기요, 여기는 나오면 큰 거래요. 성백지예요. 지금 계곡지 왔어요. 사실 이거 비밀인데 계곡지 더워서 계곡지 오고 싶다 해서 하도지 하도지 온다 그래서 사실 하도지 채비 해왔거든요. 어제 공부했어. 계곡지 뭐가 잘 무는지 공부했는데 다시 성백지로. 뭐든 물어라, 뭐든. 뭐든 한 마리만 물자. 배스가 왔는데 나무, 어, 나무 조심해야 돼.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어? 왔어.
아, 우와, 월치다, 월치.
크다, 크다, 크다. 우와, 크다, 크다.
우와.
크다, 크다. 어, 잠깐, 어, 잠깐, 어, 잠깐. 우와, 잠깐. 우와! 아! 크다! 우와, 크다! 진짜 존나 커. 어? 우와, 살살살. 살살. 우와. 성백지 워킹 할만해요. 길 좋아. 아, 이거 고기 안 나올 각인데? 고기 오늘 너무 없어. 왔어, 왔어! 왔어, 드디어 왔어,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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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와, 왔어, 왔어, 드디어 왔어! 와! 와! 아, 고기 터졌어! 와, 터졌어! 나 터지면서 넘어졌어! 아니, 나 넘어졌다고.
여기 봐봐.
땅이 평평한 데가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경사진 데라 가지고. 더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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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럽. 오늘도 끝까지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빠이빠이. 내일 다시 잡아드릴게요. 안녕. 우리 새로 오신 분들 up 버튼 눌러주시고요. 꿀생각 일 분에 한 번씩 해주시고요. 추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미통 방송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매주 오전, 매일 오전 열 시에서 열 시 반 사이에 틀 거예요.